2024 비동이 해송어울마당 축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무대는 여러분들 옆에서 보이시겠지만 정말 멋진 색소폰 연주가 네, 준비가 되고 있고요. 자, 우리 선생님과 이사님께서 정말 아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네, 굉장하시더라고요. 자부심 굉장하셔서 네, 기대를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색소폰 무대 만나보기 전에 지금 우리 감독님께서 촬영을 하고 계신데 앵글이 조금 가려가지고 우리 중간에 계신 분들만 조금만 우리 좌석을 좀 비워보면 어떨까요? 네, 옆으로 좀 같이 옆으로 당겨서 앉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중간에 한 두 칸 정도만 비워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뭐 여기는 자리 제한이 따로 없습니다. 의자 가져가셔서 옆에서 네, 보셔도 되고, 네, 제가 부득이하게 조금 제가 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뒤로 가셔도 괜찮을 거예요. 괜찮아요, 감독님. 뒤로 가도 괜찮습니다. 앞줄만 비워주시면 된다고 하시니까 네, 조금 협조 부탁드릴게요. 네. 어디요? 우리 감독님 어디요? 여기 우리 여기 조금만 더 비켜달래요. 여기도 조금 더 비켜달래요. 친구들도 비켜야 돼요. 친구들도 아니면 뒤로 좀 더 당기면 안 될까요? 우리 빨간 줄 옆으로 와서 여기 앉아주세요. 옆에 같이 앉아주세요. 의자 옆으로 좀 당겨볼까요? 당겨서 같이 앉아주세요. 저 옆으로 가고 친구도 옆으로 가고 같이. 그렇죠. 친구도 옆으로 가고. 네. 근데 다 비우기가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그래요. 네, 요렇게만 좀 맞춰주세요. 네. 자, 뒤에도 조금 자리가 있네요, 공간. 네. 지금 다 움직이기 좀 힘드실 수 있으니까. 네, 여러분들 많은 협조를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부득이하게 갑자기 네, 우천인 관계로 실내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네, 조금 저희가 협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박수도 많이 주시고 많이 즐거워해 주시는 네, 이런 무대가 제일 뜻깊지 않나 네, 생각을 해봅니다. 감독님 다 움직이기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이렇게만 좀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준비가 다 되셨습니까, 선생님? 네, 다 되셨고.